네, 어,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여러분 한 주의 마지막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멋진 수익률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이번 주 일요일 밤, 네, 유월 십삼일이죠. 제칠 기 주식 온라인 정규 강의를 개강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함께하기를 기대합니다. 자세한 강의 공지 등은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설춘환 캠퍼스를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늘 말씀을 드리지만 주식을 매수할 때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첫 번째는 실적, 두 번째는 재무상태. 아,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의 이슈가 터지거나 또는 테마 앞에서는 잠시 동안 그것은 무용지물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길 기대합니다. 어제는 만도의 물적 분할, 아, 자율주행 부분을 떼낸다는 것, 그래서 약 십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 어, 제가 보유했던 원풍도, 어, 막판 윤석열 관련주로 엮이면서 공수처 수사 대상이 되었다는 뉴스에 급락했습니다. 아쉽습니다. 어, 차라리 원풍도 덕성이나 애니 능률처럼, 어, 윤석열 관련주로 묶여서 폭등할 때 같이 폭등을 했다라고 하면 그나마 억울하지 않았을 텐데, 윤석열 관련주가 상승할 때는 가만히 있다가 오히려 윤석열 관련주 하락할 때는 함께 급락하는 모습, 이럴 때는 아, 웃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점. 아, 사실 정치 테마주 등에 엮이는 것은 여러분 결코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만큼 그 정치인에 대한 리스크가 너무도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급적이면 정치인 테마주에 묶이지 않는 것이 저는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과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어, 그래서 여러분 그냥 스스로 또 위안을 삼아 봅니다. 어, 원풍이라는 회사, 아, 상당히 좋은데요. 어, 회사 자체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라고 하는 점. 원풍을 매수한 이유는 실적 좋고 재무상태 좋고 저는 매집이 끝났다라고 보는 건데요. 어, 여러분들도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원풍의 차트도 한번 공부를 해보시길 기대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 무조건 사시면 안 된다. 자, 여러분, 어, 오늘도 간단히 실적 좋고 재무상태 좋고 차트도 좋은 추천 종목 탑 쓰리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늘 말씀을 드리지만 가는게 가는거다. 사부작 사부작 팡팡 그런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추천해 보고요. 여러분 스스로가 또 한번 잘 필터링해서 골라보기를 기대합니다. 자, 여러분 가는게 가는거다. 오늘 저의 첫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모다이노칩입니다. 뭐라고요? 모다이노칩. 자, 모다이노칩은 최근에 외국인의 수급이 좋습니다. 칠천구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무려 팔십오 점 이 퍼센트 대단합니다. 세라믹 소재를 기반으로 한 전자기기 부품을 제조하는 전자 부문과 백화점 수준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도심 외곽형 아울렛을 운영하는 유통 부문이 있습니다. 모다 아울렛. 자, 실적 좋습니다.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모다이노칩 일봉입니다. 주가는 사실상 횡보하는데, 어, 기본적으로, 어, 상승 추세는, 어, 막을 수 없지 않느냐. 저는 이제 매집, 매집이라고 보는 거거든요. 횡보하는 가운데 윗꼬리, 윗꼬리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떨까요? 주봉은요.
자, 여러분 모다이노칩의 주봉입니다. 사실상 횡보하는 가운데 대량거래 윗꼬리, 저는 매집, 아, 끝나지 않았다라고 보는 거고요. 거래량만 늘어준다라고 한다면 아, 상당한 포텐을 터트릴 수도 있지 않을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모다이노칩. 자, 가는게 가는거다. 오늘 저의 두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포인트 엔지니어링입니다. 뭐라고요? 포인트 엔지니어링. 자, 포인트 엔지니어링 최근에 기관의 매수세가 좋습니다. 오천칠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오십육 점 삼 퍼센트, 세력에 먹기에 딱 좋다. 산업장비에 응용되는 에이아이 전기 전자부품을 제조하는 업체입니다. 디스플레이 및 반도체 공정에 사용되는 공정 장비의 핵심 부품을 제작, 가공 및 표면 처리를 중점 사업으로 성장하고 있는 네, 표면 처리 전문 기술 업체입니다. 최근에는 알루미늄 양극산화 기술을 이용한 신규 사업에도 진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것은 강점. 자, 지연된 반도체 코팅 사업 신규 고객사에서 기대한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의 손세훈 애널의 긍정적인 리포트도 있었습니다. 실적 좋습니다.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포인트 엔지니어링의 일봉입니다. 사실상 횡보인데 어떻습니까? 사부작 사부작 우상향하는 모습, 상승 추세죠. 아, 저는 매집 매집 윗꼬리들 매집이라고 보고요. 자, 거래량만 증가한다고 한다면 상당히 좋겠다. 주봉은요. 자, 여러분 포인트 엔지니어링의 주봉입니다. 뭐 상승 추세, 어, 사실상 뭐 횡보하는 가운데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탔다라고 하는 점은 강점. 자, 거래량도 나쁘지 않고요. 예, 거래량만 조금 더 증가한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룰루랄라 할 수 있지 않겠느냐. 특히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점, 그런 타임도 여러분 매수의 타이밍으로 한번 잘 고민해 보기를 기대합니다. 포인트 엔지니어링. 자, 가는게 가는거다. 오늘 저의 마지막 세 번째 추천 종목은 바로 엔텔스입니다. 뭐라고요? 엔텔스. 자, 엔텔스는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의 소소한 매수세가 좋습니다. 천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이 이십칠 점 육 퍼센트, 에스케이텔레콤도 약 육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동통신 삼 사의 통합운영 지원 솔루션 분야에 엔텔스의 제품을 공급하고 있고, 국내 최대 이동통신사의 통합운영 지원 솔루션을 공급 및 운영 중에 있습니다. 특히 파이브지 네트워크 구축에 참여하고 있는 엔텔스는 한 번 더 jump up 할 수 있는 사업의 기회를 확보하고 있다는 것도 강점으로 보입니다. 엔텔스 실적 좋습니다. 재무상태 좋습니다. 마지막 기술적인 분석. 자, 여러분 엔텔스 일봉입니다. 주가는 이제 한번 올라갔다가 조정 눌림목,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탄 것은 강점. 거래량도 나쁘지 않고요. 거래량이 좀 더 증가하면 좋겠다. 주봉은요. 자, 여러분 엔텔스의 주봉입니다. 어, 주가는 상승 추세, 모든 이동 평균선이 올라탔다. 거래량만 증가해주고 특히 전고점을 돌파해준다고 한다면 상당히 멋진 그림을 그릴 수 있겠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떨까요? 엔텔스. 자, 여러분 아, 오늘 저의 어, 추천종목 탑 쓰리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아, 사실 저는 지속적으로 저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에서 다양한 주제로 여러분 추천 종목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어, 종목에 대한 공부, 아, 함께 공부해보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생력 있게 종목 선정에 대한 발굴 방법 여러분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매수의 타이밍, 또 매도의 타이밍, 타이밍을 잘 잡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것은 또 여러분 어떻습니까? 차트의 분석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말씀을 드리지만 조바심과 욕심 버리시고요. 아, 기본적으로 여유자금과 여유시간 늘 긍정의 힘으로 여러분 스마일하게 주식 투자를 하면 어떨까. 또 마지막으로 아, 저의 주식책 주린이도 수익 내는 알짜 주식 선정 노하우 아홉 가지 여러분도 많은 사랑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 캠퍼스. 여러분 파이팅!